적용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김영훈 고용노동부 장관은 안전관리표 프로젝트 발대식을
채아야, 뭐해?
고염다방이 뭐야?
높은 곳에서 일하거나 무거운 짐을 옮기고 전기를 만지는 일을 고위험 작업이라고 해. 조금만 실수해도 크게 다칠 수 있어서 항상 안전하게 준비해야 해.
아, 그래, 그래서 헤매대 드는구나.
그래, 맞아. 안전한 작업을 위해서는 몸을 보호할 보호 장비도 꼭 필요하지? 그래야 아차 사고도 대비할 수 있어.
아차다고?
너무 익숙하다고 안전줄을 안 묶거나 주변을 안 보면 아차 하고 사고가 날 뻔할 때도 있어. 이걸 아차 사고라고 해.
아차, 사고 날 뻔. 네, 이거지?
채아야, 어디 가?
아빠한테도 물어봐야지.